자, 여기 여섯 번째 항이 육이잖아. 여섯 번째 항이 육이니까 자, 여기가 두 개 늘어나요. 두 개. 두 개 보이지? 두 개. 숫자 잘 보여야 되는데 두 개 늘어나. 자, 그 말은 여섯 번째 항이 육이잖아. 그럼 얘가 짝수니까 여덟 번째 항으로 가서 절반이 돼요. 이 말인 거지. 그지? 두 개 늘어나는 거 이해됐죠? 무슨 말인지? 그런데 만약에 얘가 홀수잖아? 그러면 물론 뭐 홀수는 아니지만 홀수잖아? 그럼 얘네 둘이 더해가지고 얘가 됩니다. 이 뜻을 하고 있는 거지. 이해됐어요? 무슨 말인지? 그래서 점화식의 의미가 무슨 말인지 이해가 잘 안 되면 이해가 될 때까지 가상의 숫자를 가지고 몇 번 해봐요. 그럼 아, 이 뜻이구나 알 수 있잖아. 그게 일단 첫 번째야. 그게 일 단계. 그래야 문제의 의미를 알지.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나에서 이, 삼, 사, 오 중 하나가 짝수라고 했으니까 뒤로 갈 필요가 없어요. 앞으로 가야 돼요. 앞으로 우리는. 뒤는 안 궁금해요. 앞으로 가가지고 첫 번째 항을 다 구하라고 했거든요. 됐어요. 여기까지는? 그러면 지금 여섯 번째 항은 육이잖아. 다섯 번째, 네 번째, 세 번째, 두 번째, 첫 번째까지 구할 거야. 이 뜻이고. 여섯 번째 항이 육이니까 우리는 네 번째 항으로 갈 수가 있는데 네 번째 항이 짝수냐 홀수냐에 따라 상황이 달라진다. 그러면 그대로 순서대로 할 거예요. 그대로 순서대로. 그지? 그럼 얘부터 해보자. 자, 얘가 짝수라면 이렇게 되겠지. 얘가 짝수라면 절반을 해서 육이 된 거야. 얼마였겠어? 십이였겠지. 십이. 자, 얘가 홀수라면 홀수는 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P라고 잡으면 얘네 둘이 더해서 육이 된 거야. 그럼 얘도 뭐겠죠? 요렇게 쓸 수 있겠지. 더해서 육이 된 거니까. 그런데 P가 홀수 아니야. 육에서 홀수 뺐으니까 얘는 무슨 수죠? 홀수겠지, 홀수. 지금 선생님 말 이해됐죠? 여기까지? 그리고 이제 이것 중 하나가 짝수라고 했잖아. 그러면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요렇게 네 개거든요. 얘가 이미 짝수 아니야. 그럼 나머지는 전부 다 무슨 수겠지? 그렇지. 얘는 무조건 다 홀수가 돼야 된다는 얘기인 거지. 그것도 이해됐죠? 여기까지? 그리고 하나, 둘, 셋, 네 개 중에 두 개는 홀수니까 둘 중 하나가 짝수가 된다는 얘기겠지. 그래서 요거 짝, 이거 홀, 이거 짝, 아니 요거 홀, 요거 짝, 홀, 홀. 우리는 이렇게 세 가지만 생각할 수 있어요. 이렇게 되는 거지. 여기까지는 이해됐어? 무슨 말인지? 자, 그리고 나면 여기다 이것까지 써놓고 그리고 나면 이제 요렇게 세 개만 살펴봤으니까 나머지도 생각을 해봐야지. 예를 들어 얘가 짝수잖아요. 그러면 이로 나눠서 얘가 된 거니까 뭐 그렇다 치고, 자, 얘가 홀수잖아. 그럼 얘네 둘이 더해서 얘가 된 거니까 어때? 그렇다 치고, 자, 또 홀수잖아요. 그럼 얘네 둘이 더해서 얘가 됐는데 그럴 리는 없잖아. 왜? 홀, 홀 더하면 뭐야? 짝이잖아, 짝. 그래서 이것은 안 되겠네 해야지. 지금 쌤 말 이해됐지? 그래서 일 번 지워지고 이 번하고 삼 번만 남아요. 이렇게 돼. 그런데 이제 여기다 한 번 더 써주고 요렇게. 그래서 우리가 지금 찾아낸 게 요거하고 요걸 찾아낸 거야. 두 가지 찾아낸 거 이해됐죠? 그럼 이 두 가지에 대해서 홀수고 홀수잖아. 여기는 짝수고 홀수고. 내 말 이해됐어? 그러니까 요거부터 생각을 해보면 일, 이, 삼, 사, 오 써볼게요. P 홀수야. 일이겠지. 육 마이너스 P 지영아 여기 오야 오. 홀수. 그지? 자, 홀수 삼이야. 홀수. 여기 얼마겠지? 삼이겠지. 여기 오, 여기는 일이겠지. 자, 홀수, 홀수. 이해됐어? 무슨 말인지? 그렇지. 이거밖에 없어요. 지금 우리가 여기 모든 항이 자연수다. 이거밖에 안 나와요. 이 상태에서 우리는 이제 첫 번째 항으로 가주면 되는 거야. 내 말 이해됐나요? 무슨 말인지? 그럼 이제 첫 번째 항으로 가볼게. 자, 갈 때는 저 위아래로 간다고 생각하면 돼. 위아래로. 그지? 자, 얘가 여기부터 갈게. 얘가 짝수일까 홀수일까? 그건 이미 여기 정해놨어요, 우리가. 그러니까 세 번째 항은 이미 짝수라고 정해놨어요. 그럼 세 번째 항이 짝수였으니까 두 번째 걸로 갔겠지. 얼마였을까? 십이었겠지. 됐지? 무슨 말인지? 자, 마찬가지야. 육이었겠지. 여긴 얼마겠지? 이였겠지. 그 다음 두 번째 항으로 갑니다. 두 번째 항은 또 홀수라고 정해졌어요. 그러면 홀수면 이렇게 두 개 더해서 누가 된 거지? 얘가 된 거지. 그럼 불가능하지, 불가능해. 그지? 어떻게 더해서 얘가 돼? 자, 이렇게 두 개 더해서 이것도 불가능하네. 그럼 이렇게 두 개 더해서 얘가 됐잖아? 얘는 얼마겠어? 삼이겠지. 쌤말 이해됐지? 무슨 말인지? 자, 그리고 다시 이제 에이 원은 누군지 몰라요. 에이 원은 홀수일 수도 있고 무엇일 수도 있지? 저 순서 그대로 짝수일 수도 있지. 그럼 얘네 둘이 더해서 얘가 된 건데 불가능하잖아. 짝수면 요거잖아. 얼마였겠어? 사였겠지. 지금 선생님 찾는 거 이해됐어? 무슨 말인지? 지금 여기까지는 이해됐어요? 그래서 이제 그대로 여기다 쓸게. 그래서 요거 하나 나온 거야. 그지? 자, 이번에는 여기로 갑니다. 자, 여기로 가면 이거 궁금할 필요 없어요. 왜? 이거 안 구할 거잖아. 우리 누구 구할 거야? 첫 번째 구할 건데 앞으로 갈 거잖아. 앞으로. 그러면 십이 하나 찾았으니까 앞으로 가면 돼. 여기서부터. 얘 궁금할 필요 없다는 말 이해되지? 자, 이때 홀수 정해졌잖아. 그럼 얘네 둘이 더해서 얼마 된 거야? 얘 된 거야. 그런데 홀홀이잖아. 홀홀. 그럼 얼마겠어요? 일. 그렇지. 이렇게 되겠지. 그지? 나 여기다 쓸게. 그러니까 여기가 일, 십일. 그 다음 삼, 구. 나 더하기 못해. 앞에서 이상한 말 하지 마. <laughs> 떨려. 나 더하기 곱하기 할 때 제일 떨리는 거 알지? 칠, 칠, 오, 구, 삼. 그 다음 얼마야? 십일, 일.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 다음에 아까 얘는 첫 번째 항은 홀수인지 짝수인지 몰라. 그러니까 순서대로 생각할 거야. 얘가 홀수면 이렇게 두 개 더해서 이게 된 거야. 얼마겠죠? 십이겠지. 홀수 아닌데? 짝수잖아, 짝수. 자, 이번에 두 번째 짝수면 그렇지. 절반 나눈 거야. 이렇게 되겠지. 찾아진 거 알겠지? 자, 첫 번째 항이 홀수면 두 개 더해서 얘가 된 거야. 육인데? 아닌데? 홀수 아닌데? 다 버려지겠죠, 실제로. 그래서 이거 두 배 하면 얼마? 십팔. 이것도 똑같아. 위에 거 버려져. 두 배 한 거 십사. 두 배 한 거 십. 두 배 한 거 육. 두 배 한 거 이. 다 버려지니 이 이해되죠? 홀홀이니까 안 된단 말이야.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쓴 게 전부 다 첫 번째 항이 되는 거지. 그지?